우리 회사는 주 사십 시간 근무인데 기본급을 보니까 백삼십육만 원으로 되어 있어요. 최저임금 위반 아닌가요? 최저임금 위반일까요? 안녕하세요. 근로자의 자신감을 올려주는 노무채널 근자감의 신정욱 노무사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최저임금 시급이 얼마인지 모두 알고 계시죠? 최저임금 시급 구천팔백육십 원입니다. 최저임금 일 급 일당은 얼마일까요? 일일 근로시간이 여덟 시간이라면 칠만 팔천팔백팔십 원입니다. 이것은 순수한 일당이고요. 일용직이라도 매주 꾸준히 출근한다면 주휴수당을 별도로 받게 되죠. 일용직, 시급직, 아르바이트의 주휴수당 산정 방법에 관해서는 상단에 지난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최저임금 월급은 어떻게 알고 계시나요? 일일 여덟 시간, 일주 오 일 근로자의 경우 일주의 임금 산정 시간은 주휴수당을 포함하여 사십팔 시간이 됩니다. 이를 월급으로 환산하면 일월이 몇 주인지를 알아야겠죠? 일월은 사 점 삼사오 주가 됩니다. 따라서 일 주의 임금 산정 시간에 사 점 삼사오 주를 곱하면 월급의 산정 시간이 나오겠죠. 그럼 일월의 임금 산정 시간은 약 이백구 시간이니까 최저임금 월급액은 이백육만 칠백사십 원이 됩니다. 이것은 일일 여덟 시간, 주 오 일 근무자의 경우입니다. 만일 이 조건이 달라지게 되면 최저임금 월급액이 달라지겠죠. 그런데 일일 여덟 시간, 주 오 일 근무인 사업장에서 어떤 로자님이 질문을 주셨어요. 우리 회사는 주 사십 시간 근무인데 기본급을 보니까 백삼십육만 원으로 되어 있어요. 최저임금 위반 아닌가요? 라고 말이죠. 그래서 기본급 말고 월급에 다른 수당 항목들이 있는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식대 이십만 원, 교통비 이십만 원, 상여 이십만 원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상여는 매월 고정적으로 동일하게 지급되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로자님의 기본급 백삼십육만 원은 최저임금 위반일까요? 정답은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매월 동일한 금액으로 반복 지급되는 식대, 교통비와 같은 현금성 복리후생비와 고정상여금은 최저임금에 산입되도록 되어 있어요. 따라서 기본급과 식대, 교통비, 고정상여를 모두 합한 금액이 이백육만 칠백사십 원 이상이 되면 최저임금 위반이 아닌 거죠. 우리 회사 기본급이 이백육만 칠백사십 원이 안 된다면 우선 첫째로 근로계약서나 취업규칙 등을 통하여 일일 여덟 시간, 주 사십 시간 근로인지를 먼저 확인해 보시고요. 둘째로 기본급 이외에 식대, 교통비, 고정상여가 매월 지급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해요. 이와 같은 사정이 없는데도 기본급이 이백육만 칠백사십 원에 미달한다면 최저임금 위반을 의심해 봐야겠죠.
그리고 혹시 회사에서 포괄임금제 또는 고정오티라고 해서 월급액에 미리 연장근로수당, 야간근로수당, 휴일근로수당이 포함되어 있다면 최저임금 위반 여부 판단이 달라질까요? 정답은 연장근로수당, 야간근로수당, 휴일근로수당은 최저임금에 포함되지 않아요. 포괄임금제나 고정오티제를 시행하는 사업장의 경우 매월 동일한 금액으로 연장근로수당, 야간근로수당, 휴일근로수당이 지급되고 있지만 최저임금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따라서 기본급과 식대교통비, 고정상여 등의 매월 고정적으로 지급되는 수당만 최저임금에 포함됩니다. 사례별로 여러 가지 경우가 있고 판단을 받아보아야 하므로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사안과 다르게 임금이 구성된 로자님의 경우에는 따로 상담을 받으시기 바래요. 즉 일일 여덟 시간, 주 사십 시간 사업장이 아닌 경우에는 혹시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더라도 답글로 답변드리기 곤란한 내용들이 있을 수 있어요. 임금의 구성 항목이나 회사의 근로조건 등을 살펴보아야 정확한 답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정확한 상담이나 기초 상담이라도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연락처 남겨놓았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이번 영상과 관련해 궁금하신 점이나 영상으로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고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